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10월 26일 안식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모든 일에 절제는 필수입니다. 주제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빌립보서 1장 20절 말씀. 다 함께 찬미가 94장 아침기도 드리오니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기도 드리오니 응답하옵시고 종일토록 저 천성을 사목해 하소서. 주여 나의 발걸음을 일생 인도하사 가는 길에 모든 것임 제주옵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는 소망 성취하고 천사 사면 옹위하여 무궁할 나겠네.
주님을 위해 일하고자 준비하지만 건강 법칙을 지켜야 한다는 신성한 의무를 자각하지 못하여 죽음의 그늘 아래에 있는 사람이 많다. 신체의 법칙은 진정 하나님의 법칙이다. 그러나 이 사실이 잊힌 듯하다. 건강을 지켜주지 못하는 식사를 계속하는 이들이 있다. 그들은 해로운 것을 영양가 있는 음식으로 바꾸지 않았다. 건강에 좋은 음식을 장만하기 위해서도 기지와 독창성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그들은 하지 않는다. 사업을 감당하려면 몸에 적합한 양분을 제공해야 한다. 파괴적인 습관에 빠진 이가 많다. 그들을 다스리는 법은 다름 아닌 식탐이며 이 잘못된 습관 때문에 도덕 감각이 흐려지고 거룩한 것을 가려내는 능력은 심각하게 저하된다. 그리스도인은 엄격하게 절제해야 한다. 자신의 표준을 높여야 한다. 먹고 마시고 옷 입는 데 절제하는 것은 필수 사항이다. 식욕이나 기호가 아니라 원칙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은 우리 몸과 마음이 가장 건강하게 유지되기를 바라신다. 모든 힘과 지능이 자신에게 지배받고 엄격한 절제의 습관으로 우리가 활기차면서도 신중해지기를 바라신다. 우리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자신을 바치고 몸과 영혼과 모든 재능을 그분의 선물로 여기며 그분을 섬겨야 한다. 우리의 모든 활력과 능력을 유예의 기간 동안 꾸준히 강화하고 향상시켜야 한다. 절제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을 일깨울 수 있다면 우리는 큰 승리를 거둘 것이다. 이 땅에 살면서 모든 것에 절제하도록 가르치고 실천해야 한다. 먹고 마시고 자고 옷 입는 데 절제하는 일은 신앙생활의 위대한 원칙이다. 영혼의 성전에 진리가 들어오면 신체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를 알게 된다. 인간의 건강에 관한 그 무엇도 무관심하게 취급하면 안 된다. 우리의 영원한 행복은 현재의 삶에서 힘과 영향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있다. 리뷰 앤 헤럴드 1914년 6월 11일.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는 주님을 위해 일하고자 열심히 준비하며 사역하면서도 정작 건강을 돌보는 것은 소홀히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기도력의 주제입니다. 우리는 종종 육체적 건강과 영적 건강이 별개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이 둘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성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온전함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삶의 중요한 사명 중 하나라는 것이죠. 우리의 몸은 단순히 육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도구이며 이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더 나아가 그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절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시고자 하시는 선한 일을 위해 중요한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소중한 물건을 관리하고 보호하듯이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신 몸과 마음을 잘 관리하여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도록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인간이기에 연약하고 유혹 앞에서 쉽게 흔들리곤 합니다. 좋은 것과 올바른 것 사이에서 갈등하며 때로는 나의 욕구가 하나님의 뜻보다 더 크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성령께서 주시는 힘을 의지하며 매일의 삶에서 절제를 실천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성령의 열매로 언급된 절제는 단순한 금욕이나 자제력이 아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권자로 자리하시는 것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사랑하는 CBN 청취자 여러분, 결국 절제란 우리의 모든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삶을 살아가려는 마음의 자세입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 즐기는 것, 심지어 생각하고 꿈꾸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하는 삶의 일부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절제의 본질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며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을 통해서 가능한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바라옵기는 우리의 일상 가운데 주님의 손길이 임하시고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며 절제를 실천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속에서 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절제를 허락하셔서 먹고 마시는 것과 생각하는 모든 것에, 모든 일에 주님께 순종하는 마음을 갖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성령의 힘으로 채우시고 하루하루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